복순아, 나갈 시간 되면 그냥 벌떡 일어나서 나가면 안 돼? 꼭 그렇게 자는 척을 하고 있어야 돼? 응? <laughs> 신복순, 나가야지. 열 시가 다 돼가네. 일어나, 가자. 아침에도 두유 하나 먹었고, 이제 주니어도 하나 줘야지. 주니어도 어저께 하나 먹고, 너는 세 개나 먹었어, 총. 일어나, 가자, 나가자. <laughs> 나가기 싫어? 나가야지. 그래도 날씨가 이렇게 푹한데. 금요일 날은 오래 있어도 돼. 추우니까. 그래, 복순아, 가자. 나가자 이제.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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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 나와. 일어나. 얼른. 신복순. 복순아, 일어나. 일어나. 얼른. 얼른. 솔직히 그냥. 주니어, 일어나. 나와. 나와, 얼른. 얼른 나와. 해 떴다. 이제 비 안 오겠네. 이거 다시 깔아줄게. 이리 와, 복순아. 이리 와. 신복순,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빨래를 널어놨는데 비가 맞아버렸어. 이리 와. 이리 와. 오줌 쌌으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복순아, 이리 와. 복순아.
너는 두 배로 줬는데. 늙어서 그런가 털이 자꾸 이렇게 뽑히는구나. 응? 빨리 여름이 와야지 목욕하지. 이불 덮어줄게. 이 이불은 못 빨아. 그냥 그렇게 덮고 있어. 좀 이따 그냥 버려야 돼. 못 빨아. 아빠 들어간다. 아저씨 다리가 정말 좋아졌네요. 신기하네요. 저 큰 도로에서부터 여기까지 지팡이 없이 흔들림 없이 걸어왔습니다. 아, 다리가 좀 피곤하긴 한데 분명히 좋아진 건 확실합니다. 안면도에 있을 때도 몇 달 동안 침을 맞았는데 전혀 반응이 없었는데 여기 와서 한 달 정도 침을 맞았는데 다리가 풀리고 있어요. 주니어, 너 뭐해? 곧 주니어 데리고 산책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팡이 없이 걷는 게 이렇게 편해졌다고? 아들, 아빠 지팡이 없이 걷는 거 보니까 어때? 신기하지 않냐? 빵만 쳐다보면 뭐가 나와? 발 뒤꿈치가 전혀 땅에 안 닿았었는데, 아, 항상 알았어. 발 앞꿈치부터 발가락부터 바닥에 닿은 다음에 뒤꿈치가 나중에 닿는데 지금은 발 뒤꿈치부터 짚을 수 있습니다.
축하하는 거야? 축하해 주는 거야? 우리 복순이도 빨리 나야지, 그 상처. 그래야지 아빠랑 산책을 가지. 또 무리했다가 큰일 날라. 하하. 재밌다. 재밌어. 주니어, 복순아, 재밌어 아빠. 산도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유튜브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어서요. 여러분들의 젊은 기운을 받아서 아저씨가 걸음걸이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요. 이 상태로 한 두 달 후면은 지팡이 없이 걷겠는데요. 여러분의 기운을 받아서 그래요. 고마워요. 아저씨 지금 어, 넷플릭스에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이라는 영화가 떠서 보고 있는데 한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사이 얘기인 것 같아요. 그때 정말 물고기 많이 죽었습니다. 패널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버지랑 아저씨 아버지랑 물고기 잡으러 자주 갔었는데 물고기가 물 위에 둥둥 떠 있는 걸 아저씨도 많이 봤거든요. 음, 아마도 그때 배경, 어, 실화적인 배경을 조금 토대로 한 것 같아요. 아, 그때는 고등학교 졸업한 회사 여직원들은 구두 닦으러 구두 가지고 가서 구두 닦이한테 갖다 주고 다 닦았으면 가서 찾아오고 커피 심부름하고 청소하고 주로 그랬습니다. 아저씨가 여행사 운영할 때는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커피는 뽑아주던데요? <laughs> 여종업원이. 아, 그러니까 훨씬 그 전이죠. 아저씨가 여행사를 했을 때가 십오 년 전이니까 어, 아마 한 삼십 년 전쯤 되는 배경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이니까 음, 천구백구십오 년도, 구십 년도, 팔십 년도 뭐 이 정도. 아저씨가 육십삼 년생이니까 음, 아저씨 나이 열여덟에서 스물다섯 사이에 저런 일이 많이 일어났었거든요. 재미있게 잘 만들어지고 있네요. 영화가 보실만 하겠어요. 젊은 친구들이 어, 그때 당시를 조금 이해하면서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봤어요. 삼분의 일 정도 봤는데 복순이가 찢어서 복순이 진짜 많이 건강해졌어요. 이게 아저씨가 좀 건강해지고 그러니까 그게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내일 맛있는 간식 줄게. 구독자분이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안 줘. 내일 줄게, 내일. 오늘은 먹을 게 많아. 아, 이 계란말이도 있어. 당근이랑 파 넣고 했어. 영양보사 아줌마가 만들어주셨지? 그러니까 오늘은 이거만 먹고 간식은 내일 먹자. 내일. 커다란 대형 뼈다귀는 너는 한 개만 먹고 나머지는 다 주니어 주자. 너 데리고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줄게. 너 그리고 저기 오리 육포는 네가 다 먹어. 부드러우니까. 딱딱한 것보다 그게 낫지.
아, 아저씨는 이제 어, 소주 한잔 하면서 복순이랑 같이 안주 먹으면서 영화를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래간만에 베개 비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는데요, 복순이가. 이불 덮는 거는 말라야 돼. 빨아서. 어, 말르면 아빠가 덮어줄게. 그렇게 좋아? 베개가? 희한한 놈이네. <laughs> 네가 좋아하니까 아빠도 좋아. 베개 비고 너무 행복한 표정이에요. 고양이한테 뭐라고 하지 마. 아, 오줌만 싸고 와. 고양이한테 그러면 안 돼. 알았지? 듣기 싫은가 봐요. 그러니까 뭔가 자기한테 설교를 하면 싫어해요. 알았어, 안 할게. 얼른 자. 먹을 건 다 먹었다. 오늘은 얼른 자해. 아빠 잘게. 눈치 보지 말고 이 새끼야.